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말이 다가오면 직장인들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생각, 바로 연말정산이죠. 세금 폭탄을 맞을까, 십삼월에 월급을 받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 정말 역대급 꿀팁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고향사랑기부제입니다. 십만 원을 기부했는데 나한테 돌아오는 건 십사만 원이다. 이게 산술적으로 가능한지 사기는 아닌지 오늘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특히 결정세액이 어쩌고 기납세액이 어쩌고 복잡한 세금 용어 때문에 헷갈리셨던 분들, 오늘 영상 하나로 정리 끝내드릴게요. 먼저 이 제도가 왜 생겼는지부터 알아야겠죠. 이름은 고향사랑이지만 사실 내가 태어난 곳에만 하는 건 아닙니다. 핵심은 지역 균형 발전이에요. 지금 우리나라는 수도권 쏠림 현상이 너무 심하죠. 지방은 인구가 줄어 세수가 부족해지고 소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묘안을 낸 거예요. 여러분이 살고 있지 않은 다른 지역에 기부를 해주시면 우리가 세금을 깎아주고 선물도 드릴게요 라고요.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왜 내가 사는 동네는 안 돼? 예요. 이유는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해관계 차단. 내가 사는 지자체에 돈을 내고 부당한 청탁이나 편의를 받는 걸 막기 위해서예요. 두 번째, 인구가 많은 서울, 경기도 사람들이 자기 동네에만 기부하면 지방은 여전히 배고프겠죠? 세 번째, 제도의 취지. 내가 살지 않는 지역을 응원하자는 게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강남구 거주자라면 서울시와 강남구엔 못하지만 제주도나 부산에는 가능합니다. 충남 서산시 거주자라면 충남 도청과 서산시에는 못하지만 옆 동네 당진시나 강원도엔 가능한 거죠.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돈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질문, 이거 소득공제예요? 세액공제예요? 정답은 세액공제입니다. 소득공제는 내 소득에서 깎아주는 거라 소득이 높아야 유리하지만 세액공제는 내야 할 세금 자체를 깎아주는 거라 훨씬 강력합니다. 자, 세액공제는 십만 원 기부 시 혜택이 어떤 게 있을까요? 십만 원까지는 백 퍼센트 전액 돌려받는 세액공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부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포인트로 줍니다. 이걸로 지역 특산물을 살 수 있어요. 그러면 십만 원을 기부했으면 삼만 원을 주겠죠? 그리고 지금 이벤트로 페이코나 웰로에서 기부를 하면 일만 포인트를 더 주는 이벤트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 십만 원을 기부했다면 세액공제로 십만 원 다 돌려받죠. 그리고 삼만 포인트로 답례품 사죠. 그리고 페이코나 웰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면 또 일만 포인트를 더 받죠. 총합 십사만 원. 자, 십만 원 내고 십사만 원치 혜택을 받는 마법이 여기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십만 원을 넘게 기부하면 더 주는가? 그건 또 아닙니다. 십만 원 초과분은 십육 점 오 퍼센트만 공제됩니다. 예를 들어 삼십만 원을 기부하면 십만 원은 백 퍼센트 공제해서 십만 원, 나머지 이십만 원은 십육 점 오 퍼센트 공제해서 삼만 삼천 원을 돌려받게 되는 겁니다. 총 십삼만 삼천 원을 세금에서 깎아주는 거죠. 자, 이 부분이 오늘 핵심입니다. 저는 기납세액이 많아서 이미 돈을 돌려받는데 그래도 효과가 있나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결정세액이 영 원만 아니면 무조건 효과가 있습니다. 자, 결정세액은 여러분의 소득에 대해 최종적으로 확정된 진짜 세금이에요. 기납세액은 월급에서 매달 미리 떼어간 예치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결정세액에서 기납부세액을 빼면 차가감 납부세액이 되는데 이게 마이너스면 환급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미 돈을 돌려받는다는 건 내야 할 세금보다 미리 낸 돈이 많다는 뜻이지 세금을 안 낸다는 뜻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내 결정세액이 오십만 원인데 미리 낸 돈이 팔십만 원이라 삼십만 원을 돌려받을 예정이라고 칩시다. 여기서 고향사랑 기부 십만 원을 하면 내 결정세액이 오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그럼 돌려받는 돈은 삼십만 원이 아니라 사십만 원이 되는 거죠. 즉 결정세액이 양수이기만 하면 기부한 만큼 더 돌려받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내 결정세액이 오만 원뿐인데 십만 원을 기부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쉽게도 세금은 오만 원까지만 깎아줍니다. 내야 할 세금이 영 원 밑으로 내려갈 수는 없으니까요. 이 경우에는 본인의 결정세액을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이었죠. 지방세를 채우고 국세로 돌려주는 건가요? 어, 정확히 말하면 여러분이 지자체에 기부한 돈은 그 지역의 재정이 됩니다. 그리고 정부는 여러분의 종합소득세와 지방소득세를 깎아주는 방식으로 보상합니다. 원래 백 퍼센트 공제라는 게 국세 구만 구백구 원, 지방세 구천구십일 원을 합쳐서 십만 원을 채워주는 구조거든요. 결국 내가 낸 기부금이 지방으로 흘러가고 국가는 그만큼 내 세금을 면제해주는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고향사랑 기부금을 언제까지 내야 할까요? 올해 연말정산 혜택을 받으려면 십이월 삼십일일 밤 열한 시 삼십 분까지는 입금을 완료하셔야 합니다. 지금 바로 고향사랑 이음 사이트나 페이코, 웰로 등을 켜세요. 페이코나 웰로로 하면 일만 포인트를 더 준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정리해볼까요? 자, 거주지 빼고 전국 어디든 가능하다. 십만 원 내면 세액공제 십만 원, 답례품 삼만 원, 그리고 추가로 포인트 얻을 수 있는 일만 원, 총 십사만 원이 이득이에요. 결정세액이 있기만 하면 환급받는 사람도 추가 환급이 가능하다. 이건 안 하면 손해인 정도가 아니라 대한민국 직장인이라면 무조건 해야 하는 필수 코스입니다. 내가 응원하고 싶은 지역의 맛있는 특산물도 받고 세금도 돌려받고 지역 경제도 살리고 일석삼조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결정세액 확인하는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주세요. 모두 십삼 일의 월급 두둑하게 챙기시길 바랍니다. 안녕.